안녕하세요, 아보느입니다. 노션 템플릿을 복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하는 내용의 노션 한글 설명서는 이 주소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상에서 밑으로 내리면은 공유 및 협업 부분에 공개 페이지 복제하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 내용을 보면은 남들이 잘 만들어 놓은 노션 페이지가 있을 경우에 그 페이지를 방문하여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을 때는 우선 그 페이지가 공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공개 페이지라면은 duplicate 글자를 클릭해서 내 노션으로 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복제 순서는 이와 같습니다. 타인의 공개된 노션 페이지를 duplicate 클릭만 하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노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여기 자신의 노션 페이지가 있습니다. 우선 공개된 페이지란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신의 노션 페이지 상에서 오른쪽 상단에 쉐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봅니다. 공개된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첫 번째에 있는 Share to Web, 웹에 공유하기 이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체크를 하게 되면은 세 번째 템플릿 복제를 허용하겠습니까 부분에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가 공개된 페이지입니다. 만약 자신의 노션 페이지가 비공개 페이지거나 개인 용도로 쓰고 있을 때는 이 쉐어 부분에 웹에 공유하기 부분을 허용을 체크 해제하시면 됩니다. 혹은 웹에 공유는 하되 복제하기는 안 되도록 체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공개 페이지에 복제하기까지 허용된 페이지입니다. 그럼 이 주소를 다른 브라우저에서 좀 전에 주소를 접속해 보겠습니다. 다른 브라우저에서 확인해 보면은 여기 duplicate 글자가 표시가 됩니다. 이런 공개된 페이지를 duplicate를 클릭하면은 내 노션에 복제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공개를 하고 복제 허용을 한 페이지는 이 부분이 표시가 되고 복제 허용을 하지 않은 페이지는 duplicate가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 차이입니다. 노션의 공개 템플릿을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만든 아보느 템플릿이라는 곳인데 이 주소로 접속을 하면 됩니다. 이 주소로 접속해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해서 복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보느 템플릿에 보면은 노션의 공개된 해외 템플릿을 다 모아두었습니다. 여기 왼쪽 메뉴에 노션 해외 템플릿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테고리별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중에 노션 해외 템플릿의 Personal 쪽에서 Reading 카테고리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찾아보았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페이지에서 저는 이 Recommended Reading 이 템플릿을 제 노션으로 복사해 보겠습니다. 해당 템플릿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은 상세 페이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 스크롤해서 보면은 미리 보기 화면이 있습니다. 각 템플릿별로 이 내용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템플릿은 필립 라우라는 사람이 2019년에 제작한 템플릿입니다. 무료로 공유하고 있는 템플릿이기 때문에 편하게 복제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노션 템플릿을 발견했다면은 이제 내 노션으로 복사하기 위해서 먼저 템플릿 미리 보기를 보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해당 사이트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추천 독서 목록을 적는 템플릿입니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진 템플릿을 제가 따로 만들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하게 복제, Duplicate 이 부분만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이 해당 템플릿을 복제를 하겠습니다. 복제 버튼을 클릭하면은 내 노션으로 이 내용이 복제가 됩니다. 클릭을 합니다. 진행이 되고 있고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 노션 계정에서 확인을 해보면은 왼쪽 메뉴 부분에서 Private 이 부분에 복사한 템플릿이 들어가게 됩니다. Private 공간 바로 아래쪽에 내가 좀 전에 복제한 Recommended Reading 이 템플릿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 노션에 복사가 된 겁니다. 그럼 복제된 페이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모든 내용들이 내 노션에 복제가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게 맞도록 내용을 수정하면 됩니다. 제목을 변경하고 이 아랫부분 내용들을 다 자신에 맞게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제목을 변경하면은 왼쪽 부분에도 제목이 변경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틀을 가져와서 나에게 맞게 변경하면 됩니다. 예시로 이 위에 한 단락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 상단 부분은 북마크 기능으로 삭제를 하고 새롭게 저희 북마크를 넣어 보겠습니다. 노션의 모든 작업 시작은 슬래시를 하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북마크 링크 부분을 원래 틀에 있던 것처럼 추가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책을 구입할 수 있는 링크 주소를 입력하고 Create bookmark 즐겨찾기를 하면은 이 위에 부분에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썸네일 사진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서 Replace를 클릭하고 이미지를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자신이 본 책 이미지를 선택해서 열기를 클릭하면은 이 부분에 책 이미지가 변경이 되고, 그리고 책 제목을 바꿔줬고 저자도 함께 이런 부분을 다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평점 부분은 별을 삭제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별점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랫부분에도 영어로 된 부분을 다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Select 메뉴 부분은 클릭하면은 하위로 펼쳐집니다. 이런 부분도 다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괜찮은 템플릿, 즉 공개된 템플릿이 있다면 자신의 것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아보느 템플릿 제가 만들어둔 이 사이트에 접속해 보시면은 현재 노션의 해외 템플릿은 여러 공개된 페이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국내 템플릿은 공개된 페이지를 아직 업로드가 덜 되어 있습니다. 좀 전의 방식으로 자신이 새롭게 잘 만든 국내 노션 템플릿이 있다면은 제2 아보느 템플릿 사이트에 판매자 템플릿 등록으로 많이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템플릿 복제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노션 사용법에 대해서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